안녕하세요. 오늘은 씨앗으로 발아를 해서 싹을 틔워서 키우는 한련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한련화 하면 집에서 뭐 화분에서 키웠다라는 이야기보다는 시골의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카페 같은데 가든 같은데 가면 조경으로 어, 많이 키우는, 거기에서 많이 보셨던 그런 이제 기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잎은 이렇게 동그랗게 미니로 축소된 연잎같이 생겼고요. 꽃은 음, 컬러가 단일 컬러로 여러 가지, 이거는 거의, 근데 저는 주황색 계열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한련화 잎은 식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음, 근데 이거를 씨앗을 제가 작년에 구입을 했던 건데 작년에는 씨앗을 심지는 못했고 올해 베란다 정리를 하다 보니 씨앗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한 달 좀 넘은 것 같은데 두 달까지는 아니어도 한 달 보름 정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렇게 됐나? 정확하게 기억, 이거 심은 날짜를 따로 메모하질 않아서 날짜가 기억이 안 나요. 거의 한 달 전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씨앗을 이렇게 심었더니 처음에는 이렇게 쬐끄맣게 잡초처럼 이렇게 나오더니 어, 얘가 지금 조금 키가 큰 애는 이렇게 나올 때 햇빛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비도 자주 오고 하다 보니까 키만 삐쭉 컸는데 이 아이는 그렇게 발아돼서 싹이 트는 과정 중에 어, 햇빛이 좀 많았었어요. 일부러 강한 햇빛이 좀 뜨는 곳에다가 아이를 배치를 해서 음, 이렇게 이제 창문 틀에, 베란다 창문 틀에다가 이 아이를 놓고서 어, 키웠는데 세상에 이렇게 실하게 컸어요. 음, 꽃을 피워주면 더 감사하겠지만 그거까지 바라기에는 여기 햇빛 조건이 아무리 햇빛이 많이 든다고 해도 노지에서 크는 것만큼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이 베란다에 바람이 하도 많이 불어서 얘가 음, 이 잎이, 이 줄기 자체가 너무 많이 흔들려서 아예 그냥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끈을 해서 지지를 해서 고정을 해주니까 뿌리채 흔들리는 상황이 훨씬 더 지지가 돼서 덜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해놨더니 저희 남편 말이 신기하다고, 올망졸망 올라오게 신기하다고 한번 쓱 보고 가고 그래요. 저희 아이도 어머 쟤 좀 봐 그러고.
근데 이렇게 커주는 게, 집에서 베란다에서 이렇게 커주는 게 너무 감사한 거죠. 이 아이가 처음에 올라온 거고, 요게 이제 그 이후에 올라온 거고, 요게 이번에 최근에 지금 올라온 지 일주일 채 안 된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이 아이만 올라왔을 때는 씨앗을 여덟 개, 일곱, 여덟 개를 심었던 거가 나머지는 다 잘못된 씨앗이고 얘만 제대로 된 씨앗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안에 있던 씨앗들이 그 환경 조건이, 온도나 습도 조건이 맞아서 그런지 하나하나 이렇게 삐쭉 올라와서 싹을 틔워주는 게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고맙고 기특하고 그러네요. 아침에 요, 특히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베란다에 한 번씩 나오고, 낮에도 틈틈, 틈틈이 베란다에 나와서 어, 요 아이들을 집중적으로 보거든요. 어, 혹시 이 흙이 좀 너무 건조해서 이렇게 만져보면 흙이 좀 많이 건조하다 싶으면 일주일에 한 번씩 저면관수식으로 물을 흠뻑 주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너무 건조하고 햇빛이 많이 드는 날은 어, 분무기로 분사를 해줘요. 여기 직접적으로 땅에도 흙에도 해주지만 요 싹에도 해줘요. 말라서 잘못될까봐. 그래서 그랬는지 이렇게 커주는 게 너무 고맙네요. 이렇게 한련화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 음, 오늘 비가 와서 조금 날씨가 그런데 이런 날은 향긋한 뜨거운 커피가 참 맛있더라고요. 뜨거운 커피 한잔 하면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